안녕하세요. 김성민 티비 or 캐나다티비입니다. 네, 오늘 저한 택배가 왔는데요. 뭘, 뭔지 굉장히 가세요. 펑! 거대한 신발 빠밤. 드디어 제가 주문했던 신발이 집에 도착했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을. 어, 광고를 보신 분은 알겠지만 안 보신 분은 이 동그라미 기능을 모를 겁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봐요. 여기에 이게 꽉 조여 있어서 제 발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 이게 제 발에 잘 안 들어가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냥 이 부분을 당겨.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잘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빼면 됩니다. 방금 제 손 때문에 안 보이셨죠? 빼면 됩니다. 빼고 신으면 딱 들어갑니다. 발이. 아, 왜 안 들어가? 아! 네, 들어갔습니다. 근데 뭔가 이상한데? 이게 봐봐, 이게 헐렁헐렁했죠? 아까는 또 이게 이게 이걸 푼 신발이고 안 푼 신발입니다. 이게 이쪽은 엄청 센데 이게 헐렁합니다. 이거는 헐렁헐렁. 이쪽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떼면 이제 이거 이렇게 잘 돌려지거든요. 이거를 신고 나면 어떻게 하느냐, 그게 문제죠. 그러니까 신고 나면 이거를 누르고 이렇게 조여줍니다. 그러면 커도 잘 들어가기 때문에 누르고 조여드리면 정말 잘 됩니다. 봐봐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끈이 원천인 거죠. 그러니까 이 끈이 끊어지지 않게 조심, 조심해야 됩니다. 그럼 이 크기를, 이 신발을 크게 만드시 수리수리 마수리 얍! 팡! 크게 됐습니다. 이건 큰 거고요. 큰 신발, 큰 신발은 이렇게 어, 이렇게 돼. 색상이 조금 다릅니다. 제가 색상 다른 걸 주문해서 두 개를 어 다음에는 어 더 재밌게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에이 에이 삐삐삐리 삐삐리 구독 삐삐삐리 삐삐리 좋아요 삐삐삐리 삐삐리 눌러주세요.